포스코퓨처엠 33만 4천 원이고요. 만기일 7월 17일 60% 대주 매도를 했는데 속이 후덜덜하네요. 다행히 오늘 빠져서 좀 마음이 놓입니다. 전문가님의 조언 부탁드립니다. 네, 포스코퓨처엠의 앞으로 방향성과 이런 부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 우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 대주 매도에 대해서 좀 낯설게 생각하고 계실 분들도 계시고요. 이러한 뭐 이론적인 부분과 종목에 대한 고민도 함께 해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 포스코퓨처엠 대주매도를 하셨다라고 하는데, 대주매도가 뭐냐면 쉽게 생각하면 공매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공매도는 그러니까 본인들이 매수를 한 물량을 갖다 매도하는 게 아니라 대주, 빌린 종목들을 갖다가 미리 매도를 하고 나중에 이제 매수를 해서 갚는 형식으로다가 차익 실현을 하는 건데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 2차 전지 관련주다 보니까 해당 종목들 많이 오른 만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, 해당 종목의 상승세가 끝이 났냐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추세가 상승 추세로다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. 물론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오늘도 추가적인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현 위치에서 잘만 지지받는다면 오히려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대주매매를 해서 매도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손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면 그 해당 종목 대주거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으로 조금 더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갚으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득이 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재 지지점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32만 원 지지를 받게 되면, 그러니까 조금은 더 빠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32만 원 근처에서 지지를 받게 되면은 다시 반등 가능성이 있다. 그러니까 적당한 시점에 대주 물량을 매수를 해서 다시 좀 갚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아직까지 하락 추세로다가 확연하게 이어지는 흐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지금 시청자님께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지라인 잘 구간 확인하시고 대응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